안녕하세요. 저는 이상윤입니다. 네, 영화 산타바바라에서 어설픈 음악감독 김정우 역을 맡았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제 처음 이유는 미국에 갈 수 있었다는 <laughs> 이유가 있었고요. <laughs> 그리고 아, 뭐랄까 되게 드라마를 하고 저 개인적으로 좀 많이 지쳐 있었을 텐데 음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같이 작업을 한번 편하게 해보자라고 감독님이 말씀.
어, 감독님과 또 다른 배우분들과 맛있는 걸 많이 먹으러 다니면서 즐겁게 촬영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.
관계가 형성되는 과정을 보여주려면은 좀 더 키스보다 더 강한 그 이상을 갈 수도 있겠죠. 근데 뭐 아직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그거를 이렇게 묘사할 정도로.
감독님이 질투가 숨어 있다는 거를 전 이 자리에서 알게 됐습니다.
왼쪽 먼저 봐주시고요. 네, 세 분 왼쪽 먼저 봐주시고요. 네, 오른손으로 화이팅 포즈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